오늘은 소듐 냉각식 fission reactor에 대해서 다뤄볼게요. 먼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알려드릴 것은 이걸 가지고 꽤 오랫동안 실험을 하고 코드도 뜯어보고 했는데 제가 이해를 못한 부분을 지금까지도 해결하지를 못했어요. 관련된 공, 과목을 공부한 적이 있는 것도 아니라서 더 좀 이해하기에 한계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영상은 완성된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도 제가 이 주제에 대해서 올리겠다고 약속도 했고 지금까지 이해한 내용이라도 공유를 해보면 이걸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설명할 수 있는 내용 그리고 이해를 못해서 설명할 수 없는 내용을 분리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이 영상에 있는 내용은요, 소듐 냉각식 fission reactor를 소개를 하고 또 냉각식 리액터에 어떤 멀티블록이 필요한지 그리고 각각의 멀티블록 사이에서 기체와 액체의 순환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가 있고요. 그리고 어떨 때 물이 아니라 소듐으로 냉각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소듐은 어떻게 생산을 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랭과 비교했을 때 소듐으로 냉각할 때 어떤 수치들이 달라지는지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안정적인 순환 과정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멀티블록의 어떤 스탯을 봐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없는 내용은 가장 효율적인 멀티블록을 만드는 방법, 특히 보일러에 대해서 그게 없고요. 그리고 보일러의 이 boil rate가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커다란 장치를 유지하려면 소듐을 얼마나 생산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거를 엄청나게 높은 burn rate로 가동할 때 대량의 핵 연료는 어떻게 생산할지에 대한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면 소듐 냉각식 리액터가 어떤 식으로 돌아가고 또 기체나 액체는 어떻게 순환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예전에 다룬 수랭식에서는 리액터에서 이제 물을 냉각제로 사용한 다음에 그 물이 뜨거워지면 스팀이 발생하는데 그거를 이제 터빈으로 보냈었고요. 그럼 터빈에서 스팀을 사용해서 에너지를 발전한 다음 그 스팀을 다시 물로 되돌려서 리액터로 보냈었습니다. 그런데 소듐 냉각식 리액터의 경우에는 리액터에 물 대신에 소듐을 냉각제로 채워서 냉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소듐 냉각식에서는 리액터와 터빈 사이에 보일러 멀티블록이 추가가 됩니다. 이걸 가동하기 전에는 이제 리액터 안에는 소듐이 가득 들어있고 보일러에는 물이 가득 들어있는 상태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리액터를 가동을 하면 리액터에서는 소듐을 냉각제로 사용한 뒤에 가열된 소듐이 발생합니다. 그거를 보일러로 보내게 되면요, 가열된 소듐이 보일러의 온도를 높여서 보일러 안에 있는 물을 스팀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러면 그 스팀은 터빈으로 넘어가서 이제 에너지를 생산한 후 다시 물로 바뀌어서 보일러로 넘어가게 되고요. 그 과정에서 보일러에 들어온 가열된 소듐은 식어서 그냥 소듐으로 바뀌게 되고 그 소듐은 다시 냉각을 위해서 리액터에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순환 과정이 있습니다.
이번엔 어떤 상황에서 물 대신에 소듐으로 냉각을 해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얘는 최대 크기 십팔 곱하기 십팔 곱하기 십팔의 수랭식 fission reactor입니다. 지금 얘는요, 칠백십팔의 burn rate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물 탱크가 가득 차 있지만 온도가 지금 빨간색이 되기가 일보 직전입니다. 이거를 칠백십구로 올리면요, 물 탱크가 가득 차 있는데도 온도가 빨간색인 천이백 도 K를 넘어가게 되고 더가 데미지를 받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거보다 칠백십구보다 더 높은 burn rate로 리액터를 가동하고 싶다면 소듐 cooling이 필요합니다. 물보다 소듐의 냉각 효율이 더 좋기 때문에 같은 burn rate로 리액터를 돌릴 때 훨씬 더 낮은 온도로 리액터를 가동할 수가 있게 되고 더 높은 burn rate도 가동이 가능합니다. 얘는 같은 크기, 그러니까 십팔 곱하기 십팔의 소듐 냉각식 리액터인데요. 어, 결론만 말하자면 소듐의 경우에는 천사백삼십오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천이백 도에 가까운 온도가 되고요. 물론 보일러와 터빈이 받쳐주는 가정하에서죠. 그리고 이 소듐도 가득 채워야 되고요. 그래서 이론적인 최대 burn rate는 천사백삼십오입니다. 리액터에 소듐을 가득 채우기 위해서는 이 엄청난 양의 탱크를 소듐으로 채워줘야 하는데요. 오억 팔천삼백만 정도가 되네요. 근데 소듐을 만드는 것은 상당히 느립니다. 이 thermal evaporation plant에서 brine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이제 separator에서 나눠주면은 이렇게 십의 brine이 일의 소듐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펌프로 가득가득 물을 넣는다고 치면은 천팔십으로 생산을 하니까요. 그거를 십으로 나눈 값이 백팔이죠. 이, 이것을 이제 소듐을 만드는 장치 한 세트라고 봤을 때 한 세트당 한 틱에 백팔씩 생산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장치를 좀 많이 만드셔야 될 거예요. 빠르게 채우려면요. 그리고 멀티블록 사이에 지금 튜브나 파이프를 설치한 것이 아니라 멀티블록끼리 그냥 딱 붙여놨는데요. 그렇게 한 이유는요, 이제 리액터 그리고 보일러 사이에서 엄청난 양의 소듐 기체가 왔다 갔다 할 텐데 그 양을 감당할 수 있는 튜브 그리고 파이프 같은 걸 설치할 필요도 없이 이렇게 멀티블록을 붙여버리면 파이프의 전송량은 계산을 하지 않아도 돼가지고 더 직관적이고 그리고 튜브와 파이프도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그냥 그 역할에 맞는 그 포트를 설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딱 마주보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보일러의 경우에 이 파란 거는 output coolant고요. 리액터 쪽에 저 초록색은 input only, 그리고 여기 보일러 이쪽은 input only, output coolant, 그리고 보일러와 터빈이 맞닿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output steam, 그리고 이쪽은 그냥 터빈 포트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위쪽에도 이제 그 터빈 vent 쪽에 이제 저기 물을 받을 수 있게 input으로 포트를, 보일러 포트를 설치해서 맞닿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쪽의 멀티블록은 그래도 좀 현실적으로 이 소듐과 그리고 물을 집어넣게 설정을 해 두었습니다. 여기는 지금 basic tube로 들어가기 때문에 한 tick에, 한 tick에 천씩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저 세트가 대략 열 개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엘리트 파이프로 퍼올리는데 그럼 만 육천이니까 펌프 열여섯 개로 이쪽에 물을 퍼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항상 좀 낮은, 낮은 rate로 시작을 해 주셔야 해요. 그래야지만 물, 여기서 물이 줄어들다가 외부에서 들어오는 펌프에 의해서 다시 물이 조금씩 차오르게 됩니다. 여기 있는 water tank가 넉넉하게 차오르고 그리고 여기에 소듐도 넉넉하게 상태면 그러면 이제 이거를 또 조금씩 올리시면 됩니다. 백오십 정도로 올리면요. 그럼 또 물이 낮아졌다가 다시 차오르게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절대 급하게 올리지 마시고 좀 천천히 천천히 올리면은 이 보일러에서 감당할 수 있는 boil rate가 이제 될 때까지는 안전하게 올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다른 조건은 같고 오직 냉각 방식만 다른 두 리액터의 stat이 이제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얘는 수랭식으로 백오십 밀리버킷 per tick으로, 그리고 얘는 소듐 냉각 방식으로 백오십 밀리버킷 per tick으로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왼쪽이 수랭식 리액터의 stat이고 오른쪽이 소듐으로 냉각할 때의 stat인데요. 먼저 같은 burn rate일 때 이제 리액터의 온도는 확실히 내려갑니다. 그리고 물과 비교했을 때 수랭, 이제 소듐으로 냉각할 때는 heating rate가 열 배가 증가합니다. 물로 냉각할 때는 burn rate에 이만을 곱해준 값이 heating rate였는데 소듐은 이만이 아니고 이십만을 곱한 값이 heating rate가 됩니다. 재밌는 거는 두 가지 냉각 방식에서 결과적으로 생산이 되는 스팀의 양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flow rate도 똑같이 나오고요. 터빈에서 에너지 발전량도 정확히 동일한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 세 개의 멀티블록 사이에서 안정적인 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어떤 stat을 보아야 하는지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 개의 멀티블록이 있는데 각각 한 개의 stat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리액터의 경우에는 heating rate를 십으로 나눈 값, 그러니까 대략 삼백만 정도가 되겠고요. 그리고 보일러의 경우에는 그냥 boil rate, 얘도 삼백만에 가까운 값이죠. 그리고 터빈의 경우에는 이 flow rate 삼백만, 이 세 개의 숫자가 다 동일한 값이면 이 세 개의 멀티블록이 잘 순환되고 있다는 뜻이고, 이때는 이제 외부에서 어떤 소듐이나 물이 들어가지 않아도 잘 작동하고 있는 그런 균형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burn rate를 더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외부에서 추가적인 소듐을 공급을 해줘야 안전한 거고요. 그리고 그때 너무 확 올리면 이 소듐이 이제 모자라게 되니까 조금씩만 올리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만약에 이 리액터 쪽의 수치가 보일러보다 높다면 리액터 쪽에 소듐이 모자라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 터빈의 수치가 보일러의 수치보다 낮다면 그러면 터빈의 물이 점점 감소할 것입니다. 둘 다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항상 이 수치가 밸런스가 맞게 유지되는지 주시하시면 이걸 안전하게 좀 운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상태가 와-, 안정될 때마다 burn rate를 한 오륙십씩 야금야금 올리고 있는데요. 이게 또 물이 차고 있으니까 이걸 또 올려볼게요. 육백 정도로 네, 올리면 물이 네, 다시 차고 있고, 이렇게 burn rate를 좀 야금야금 올리다가 구백삼십육까지 이제 올리게 되었는데요. 이때 이제 heating rate가 일억 팔천칠백만 정도고 boil rate가 천팔백칠십만 정도죠. 그리고 이제 터빈에서 flow rate가 천팔백칠십만 정도가 됐는데 이 max flow에 거의 가까워져 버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burn rate를 더 이제 늘리게 되면은 스팀의 생산량이 이 터빈에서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아지게 되면서 더 이상 burn rate를 올리면 이제 물이 이제 증발합니다. 물이 증발해서 안전하지가 못한 상황에 와, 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setup에서는 구백삼십육까지밖에 올릴 수가 없다, 그런 결론을 얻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예 보일러에다가 터빈 두 개를 붙여서 보일러에서 생산하는 스팀을 두 개 터빈에서 나눠서 처리하도록 만들어 놓으니까 burn rate를 더 높일 수가 있었는데요. 이 경우에는 burn rate를 천이백사십사까지 높였, 높일 수가 있었고, 여기서 더 올리게 되니까 이 heating rate를 십보다 나눈 값보다 boil rate가 더 낮아서 여기서 충분히 소듐을 되돌려주지 못하는 현상이 이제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달성한 최대 burn rate는 천이백사십사였고요. 이제 제가 설명하지 못하는 이 영상에 없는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먼저 가장 효율적인 멀티블록, 특히 보일러를 어떻게 하면 가장 이 소듐 냉각식에 맞춰서 효율적으로 만들지를 알아내지를 못했고요. 어, 참고로 저기 안에 이제 superheating elements가 이 바닥에 설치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적게 설치되어 있는데, 그거는 안에 있는 이 heated coolant tank의 용량을 높이기 위해서 저렇게 설치를 했고요. 이거를 높이면은 이제 온도가 더 높아, 높아지니까 boil rate가 더 높아지죠. 근데 그 정확한 최적값은 이제 계산을 하지 못했고, 또 되게 중요한 내용인데 가열된 소듐을 보일러 내부에 넣으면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면서 boil rate가 올라가게 되는데, 이 이때 최대의 boil rate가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 그거를 이제 계산하는 방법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보일러의 이론적인 최대 boil rate는 이천팔백 이천팔백팔십만 정도인데 지금 그 값에 도달을 하지 못했죠. 그래서 시행착오를 거쳐서 이 값에 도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 경우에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오해한 것이 있는데, fusion reactor에서 막대한 열이 발생하는데 그걸 보일러에 끌어와서 집어넣어 주면은 쉽게 이론적인 boil rate까지 올릴 수 있으니까 이때 이제 소듐을 더 많이 처리하기 위해서 사용을 할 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요. 그런데 제 오해였고요. 그렇게 외부에서 열을 가져다 쓰면은 가열된 소듐이 보일러 내에서 소듐으로 바뀌지가 않더라, 않더라고요. 그래서 리액터의 냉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열을 끌어오면 안 된다. 그런 결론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동영상에 없는 내용은 이 장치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소듐 생산 장치, 그리고 펌프가 몇 개가 필요한지, 그리고 fissile fuel을 충분히 많이 생산하기 위해서 또 어떻게 생산 장치를 마련해야 될지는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그냥 크리에이티브에서 하는 실험에 가까운 <laughs> 영상이 되어 버려가지고 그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소듐 냉각식 fission reactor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좀 미완성이 되어서 굉장히 죄송하고, 어, 그래도 조금이나마 이걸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